자, 이번에 제가 진행해볼 계정은 뭐냐면, 아니 이게 여러분, 이 계주분이 좀 특이해. 원래는 클라이베르트를 껴서 여러분 네덜란드나 뉴캐슬을 가달라고 하셨거든요. 아, 친구가 그냥 줬대요. 이거를 이거를 그냥 줬대. 근데 이분이 이거를 다른 분한테 옮기고 그 플러스 금액들로 해가지고 맨유를 그냥 하겠다고 클라이를 보내서 구백억으로 백 감성 맨유? 오백억인데? 오백억인데 계주분? 아, 맞추고 계셨나 본데? 조금? 조금 했나보다. 죄송해요. 지성이 형 하이라이트 보고 갑자기 개 땡겨서 칠진까지 붙여가지고. 어허, 네. 그러면 이게 <laughs> 잠시만요. 그러면 맨유를 오백억으로, 잠시만. 근데 여러분 괜찮은 게 우선 백 감성이에요. 여러분 감성만 따지면 됩니다. 감성만. 우선은 비디치 가겠습니다. 티티 비디치 지금 싸니까. 아, 이거 좀 빡세긴 하겠다. 비디치 우선 사긴 하자. 우선 비디치랑 퍼디난드는 우선은 사이 사면은 우선 왼, 왼쪽, 잠시만, 오른쪽은 베스트 쓰자. 조지 베스트가 백십칠짜리. 아, 야, 이거 있다. 맞다. 이거 있다. 이걸로 한번 써보자. 이거 이거 저진으로 좀 할까? 이 정도만? 삼진 정도만? 여러분 어때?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쓰는 거는 아무리 민첩성대 세컨 스트라이커라 해도 백십칠을 지금 쓰면 좀 개바지 않을까 싶은데. 공격수인데? 원상님 반니 테베즈 같은 것도 쓸 수 있나요? 반니 테베즈? 그럼 공격수를 반니랑 테베즈를 쓸까요? 사이사면? 원래 루니 쓸라 했는데 테베즈 한번 볼게요. 그러면 나니는 이미 팀에 있어요. 네. 테베즈는 근데 쓸 거면 이거밖에 못 써요. 이거 삼진. 근데 테베즈는 근데 맨유 감성이 살짝 좀 애매하지 않나? 살짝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잠시만 여러분, 베스트 말고 베컴 사자. 여러분 뭐 저희가 베스트 세대도 아니기도 하고 사실 뭐 베컴 시대도 세대도 아니긴 하겠지만 감성 백이라서 사실 성능은 필요 없긴 하거든. 자, 오케이. 성, 정했다. 베컴을 사고 반니스텔로이랑 맞추자. 차라리 그럼 반니 루니 어때? 반니도 그냥 차라리 백십육 쓰는 거야. 반니 이거 근데 백십육짜리 좀 에반가 여러분? 아, 좀 너무 낮긴 한데. 이걸로 살까 여러분? 이거 아 근데 램이 약발, 약발 산데? 이분은 그냥 완전히 감성이니까. 아니면 여러분 이런 거 어때? 칸토나. 성능 필요 없어요 라고 왔거든요 지금 개주분한테. 칸토나 어때? 칸토나 차라리? 칸토나가 진짜, 오야 근데 왜 이렇게 비싸졌냐? 야 이거 맞아? 야 존나 비싼데? 야 칸토나를 진짜 차라리 여러분 차라리 그러면 이거 삼진 정도 해서 그냥 공격 마스터가 요즘 그래도 좀 가속 올라가는 것 때문에. 아님 반페르시. <laughs> 야 반페르시 좀 어 그럼 칸토나랑 오른쪽에 아까 베컴 사고, 베컴을 그럼 오진을 사고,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 한 명 더 영입해야 되고, 우선 중원에 지성이 형 한 분 계시니까 지성이 형 말고 중원에 할 수 있는 게, 아 근데 스콜스가 진짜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스콜스가 너무 비싸. 백이십팔짜리 써야 돼가지고.
동팡지옥 없습니다. <laughs> 부패. 아, 뭐가 있을까? 슈바인슈타이거도 솔직히 감성 아닌 것 같은데. 카제미로 할 바에는 부패하지. 링가드요. 링가드? 아, 링가드 근데 좀 에바 아닌가? <laughs> 우선 풀백은 쓸 게 없어. 아, 블랑 쓸까? 이 개주분 약간 이런 거 원하시는 것 같은데. 루크쇼는 아 너무 비싼데. 이거 써야 돼. 오른쪽에 달로, 아 달로 이거 살게요. 스트 남은 자리에 반니는 꼭 써주세요. 어, 반니 써달라고? 여기에? 아니 이거 사면 좋은데 가격대가. 얘는 근데 약발 삼짜리라 뭐 성능 상관없긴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반니는 저거 사는 게 맞아요. 여러분 어쩔 수 없다. 어, 어차피 성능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로 가겠습니다. 가고 중원이 개반개 쓸 게 없네. 중원이 짜치긴 해도 로이킨이나 스콜 써주세요. 감성이 좋아서. 야 그래요? 아니 이분은 완전 찐감성인데? 그러면은 로이킨이나 스콜 쓰면 스콜스 갑시다. 그럼 이거 이거 그냥 써달래요 개주분이. 여러분 여러분 이게 확실히 성능은 아니다 보니까 비율이 좀 맞진 않아요. 오버롤 비율이든 뭐든 좀 애매해 다. 예, 그렇긴 해도 그냥 감성 백으로 맞춰달라고 하신 거니까 우선은 여기서 진화만 살짝 좀 할 수 있을까? 자, 우선은 fv 특가팩을 조금 이거 구매를 해보고 이거 삽시다. 진제. 그냥 스페셜 상점 진제 사는 게 낫겠지 여러분? 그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봐도. 기대가 안 됩니다. 이거 네 개 사야겠다. 이거랑 이거 하나 쓰고, 여기서 그러면 루크쇼가 백이십이니까 이 정도만 채우자. 이 정도는 채우자. 그래도 혹시 몰라, 이런 거 터질 수도 있어. 이렇게 뭔가 터질 것 같냐 왜? 아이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렇게 하고 칠십오 퍼센트 가고, 그 다음에 저 두 개 이걸로 풀게 딱 채워서 이런 식. 아니야 지금 이게 터지냐 진짜. 아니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렇게 써야지면 어떡하냐. 아유 씨, 개같은 게임 그냥. 자, 이러면 완성 여러분. 이게 끝입니다. 달로 삼진 만들고 싶었는데 솔직히 좀 빡셌고, 자 우선은 겉으로 봤을 때는 막 그렇게 막 개쓰레기 팀 같지는 않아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그렇지 않아? 삼천칠백억이거든요 여러분 구단 가치가 지금. 근데 지금 박지성이 삼천백억입니다. 지성이 형님께서 삼천백억을 담당하고 계시고, 스콜스가 흠이네요. 아 근데 이거는 개주분이 써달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떻게 못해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개주분이 써달라 했던 거니까 뭐라 하지 마시고, 우선 스탯 한번 보면은 아 이 정도? 반니스텔로가 이 정도 스탯 나온다. 그나마 좀 오버롤 높고 스프 좋은 애들도 한 이 정도. 어. 나니 같은 선수는 더 좋죠. 호크 양발. 베컴도 스프 받기 때문에 속도와 속도가 좀 빨라져가지고 이 정도 나오고. 근데 이게 달로는 삼진 안, 안 붙어가지고 이 정도 스탯. 스콜스 육진 걸으라고? 걸었다. 육진 걸었어. 우후! 나이스! 아, 고맙다. 콩짝콩짝. 우선은 여러분 이 정도인데, 아니 또 혹시 몰라 여러분, 좀 짜치긴 한데 한번 매니저 모드 살짝 한번 구경 좀 해볼게요 여러분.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이 팀 성능이 좀 좋을지 우선은 좀 고쳐야겠다. 예, 공격 집중 가자. 너는 그냥 공격으로 가는 거야. 원거스는 보여드릴게요. 원거스 백커. 어? 방금 잘못 본 건가 내가? 말이 안 되는 패스였는데. <laughs> 나이스 지성이 형. 이게 칠진. 다시 바로 줘. 논스톱. 여기서 슛 때리자. 그냥 때려. 역시 그나마 성능 선수인 이제 나니가 드디어 하나 해주네요. 네, 나니의 거의 파워슛 같은 일반 중거리 슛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좋았다. 나이스. 이게 비디치고. 자, 이거 업사 아닌가? 어, 이것도 업사 아니네? 이 새끼야. 잡았다 이 새끼. 어, 잡았다. 어, 뭐야, 골 넣었어? 뭐야, 어떻게 넣었노? 뭐야, 그냥 혼자 돌파해서 넣었네? 자, 잡아야죠. 아, 막아야죠. 나이스. 지성이 형. 역시 지성이 형 개좋아. 아니다, 되긴 하겠다. 할 수 있긴 하겠다. 우와! 야, 나니 뭐야 이거? 야, 이씨. 역시 매니저 모드에서만 나오는 이 개지리는 슈팅. 찡! 찰랑! 와! 와, 맨유의 희망인데 이건? 막아 막아! 나이스. 잘 막았습니다. 자, 뒤로 한번 주고 툭! 헤딩 따고! 자, 여기서 나니! 어, 너무 너무 좋아! 패스 너무 좋아! 와! 야, 이거 나니 오늘 날 잡았는데? 심지어 방금 반니스텔로이 가슴 트래핑도 지렸어 여러분 이거. 툭! 가슴으로 툭! 야, 이거 날아가는 거 봐, 쟤. 좋았다, 좋았다. 어, 좋았다. 자, 이렇게 메뉴 한번 스쿼드 맞춰봤는데, 뭐 감성으로 이렇게 재밌게 맞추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짜봐도 돼요 솔직히. 성능으로 하면서 어, 어, 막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어떻게든 이, 이겨야 되니까 이제 성능으로 하는 거지, 뭐 재밌게 그냥 게임 즐기실 분들은 솔직히 그렇게 막 빡세게 안 맞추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맞춰서 좀 재밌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